너희가 여긴 웬일이야?
그건 우리가 묻고 싶은 말이야. 구작가 선생을 찾으려고 리월에서
그랬구나. 구작가 선생은 바로 이 아이야.
안녕. 이 얼마나 기이한 황혼인가!
그게 사실은 나도 소설가가 되고 싶었어. 하지만 직접 생각을 주고받는 게 말하는 것보다 편하잖아? 글을 쓰는 건 훨씬 더 귀찮은 일이고 말이야. 너희도 이해하지? 내가 생각한 설정이랑 줄거리를 시원하게 말하고 나면 이야기를 쓴 거랑 다름이 없어. 근데 또 그래서 설령 친구한테 내 설정이랑 줄거리를 전부 말해주고 소설가가 되려는 사람을 찾아서 나 대신 책을 써달라고 했지. 그리고 구작가 선생에게는 현실적인 설정을 많이 넣어놨어. 이를테면 탈모라든가?
내가 그 피해자야.
그렇게 말하지 마. 그 예비 작가들의 언어 체계를 끌어다 쓰면서 네 언어 지성도 많이 회복됐잖아. 천사란 인간의 머릿속에서 번쩍 떠오르는 괜찮아.
그래도
원고는 사람이 잠들었을 때 구작가 선생이 빙의해서 쓴 거니까. 세계를 창조하려는 꿈만 있으면 작가의 인격은 절로 떠오르게 돼.
잠깐만! 그럼 구조 요청.
니콜에게 잡혀서 노드크라이의 감시원이 되어버렸잖아. 구조가 필요해. 지금의 난 하늘의 지식과 힘이 없다고.
그리고 그쪽의 탄생의 인연은
응, 이나즈마 라이트 노벨에
구작가 선생 이야기의 설정은 대부분 은유야. 거기에 나온 생명을 창조하는 법도 완전히 가짜는 아니지. 하지만 이걸 정말 해내는 꼬마 아가씨가 있을 줄은 몰랐어.
아가씨가 멍해지셨네요. 제가 감히 이해해 보자면 아가씨는 소설에 나온 진실 반, 허구 반의 방법으로 저를 창조하셨다는 건가요?
70%의 허구에 30%의 진실일걸?
90% 허구에 10% 진실이야. 너무 위험해서 내가 수정해뒀거든. 너 역시 내가 쓴 책 안 읽어봤구나.
오즈는 별로 안 놀라는 것 같네.
글쎄요. 아마도 탄생할 때부터 어렴풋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아가씨를 위해 일할 수 있어 영광일 뿐이지요.
어쨌든 노드크라이 일만 끝나면 구작가 선생도 영광스럽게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가서 이렇게 전해줘.
난 여기서 네 눈이 되기 싫어. 너무 위험하다고. 그나저나 경책선장의 그 아저씨한테 말 좀 전해줄래? 원고료랑 인세는 9대1로 나눠서 몇 년 동안 그 아저씨 집에 묻어뒀다고.
너는 돈을
보물로 숨겨두고 사람들이 날 따라 그걸 찾게 안내하지. 우리는 천성적으로 사람을 이끄는 걸 좋아하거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내 보물을 찾으러 와. 유야정토 끝자락에 묻어뒀어. 응, 꼭 가.
아가씨?
저기, 구작가 선생님, 저...
아가씨의 말씀은 우주의 어둠이 끝없이 펼쳐져 있다 해도 만물은 결국 빛의 그림자를 드리우리라 라는 뜻입니다.
정말 기뻐. 넌 이미 내 가장 큰 보물을 찾아냈구나.
그럼 이번 일은 이쯤에서 마무리하자. 난 이제 구작가 선생이랑 누가 제1저자인지 따져봐야 하거든.
그건 절대 아니지!